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Mess Around라는 동작입니다. Mess Around. 우선 기본적으로는요, 여러분들 한번 엉덩이를 이렇게 돌려보시겠어요? 그렇죠. 뭔가 허리, 허리를 막 스트레칭 할 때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동작으로 엉덩이를 이렇게 돌려보시면 되는데, 이 엉덩이를 돌리기 위해서는요, 똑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는 엉덩이를 크게 돌릴 수가 없어요. 살짝 무릎을 구부리시고 엉덩이에 있는 이 고관절도 좀 접으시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최대한 크게 한번 돌려보세요. 원으로. 그렇죠. 원으로 돌리면서. 그렇죠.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어, 양쪽을 돌릴 수 있다라고 하면 첫 번째 준비가 끝났고요. 여기에다가 다리를 통해서, 하체를 통해서 bounce를 연결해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bounce와 함께 천천히 엉덩이를 돌려내면 mess around라는 동작이 돼요. 그래서 보시면 bounce를 계속 연결하고 있죠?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돌리고 있습니다. 자, one 할 때 가볍게 one 이렇게 경쾌하게 뛰어주면서 동작을 시작하시면 또 재밌는 mess around가 연결이 돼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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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Mess around.
When men come and dine, they get to craving for just mine. The dining in the timing with my sweet potato fries. When men try my spuds, they claim the other gals are duds. Does wonders for the hunger, oh my sweet potato fries. When men come and meet looking for a treat, they get.